네, 팔 분 오십 초. 십 분 만에 모두 사망하셨습니다.
싹쓰리충이 어, 타겟으로 하는 해충은 우리가 진딧물, 먹, 노린재, 그 다음에 나방 유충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. 싹쓰리충의 성분을 말씀드리면 고삼 추출물의 마트린과 그 다음에 유칼립투스의 추출물, 그다음에 소나무 추출물로 구성되어 있고, 이런 구성물을 통해서 접촉 이외에 섭식에서도 해충 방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고삼 추출물의 주요 기능인 이 마트린을 통해서 신경 전달 물질이 억제가 되고, 섭식을 통해서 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내부 단백질이 응고가 되고 최종적으로는 호흡이 저해돼서 섭식과 접촉을 통해서 방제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.
싹쓰리충 드디어 우리 노린재 다 전멸했습니다.